네, 한인업주들은 특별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리커 스토어만을 노리는 전문털이 강도들이 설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동영상을 입수했습니다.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.
한 백인 남성이 리커 스토어에 들어오더니 갑자기 권총을 빼내듭니다. 종업원에게 총을 겨누더니 인기척에 달아납니다. 또 다른 리커 마켓, 동일범으로 추정되는 용의자가 물건을 마구 훔쳐 사라집니다. 엘에이 경찰국은 이십 대 초반의 백인 남성을 수배했습니다. 이 용의자는 지난달 육 일과 칠 일쯤 샌퍼난도 밸리와 할리우드 등지에서 리커 스토어 세 곳을 털었습니다. 서브웨이 네 곳도 피해를 당했습니다. 경찰은 이십 대 초반 나이에 오 피트 십일 인치 정도 용의자를 공개했습니다. 몸무게는 백칠십 파운드 정도로 추정됐습니다. 경찰은 용의자가 알메니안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용의자는 범행 당시 선글라스와 검은 모자를 착용하기도 했습니다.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원정입니다.